그 다음 작품이 뭐냐? 난쏘공. 난쏘공도 작품 개관으로 정리해보자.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. 조세희. 원작인 소설을 극본으로 바꿨네? 이게 씬 넘버로 돼 있으니까 이거는 희곡으로 바꾼 게 아니고 시나리오로 각색한 거야. 이 난쏘공 소설은 봤지? 원작 한 번도 본 적 없어?
네.
사실 우리나라 소설 중에서 사람들한테 많이 읽힌 그 베스트셀러들이 여러 가지 있잖아.
네.
그 중에 best of best에 해당하는 게 바로 난쏘공이야. 우리나라가 80년대에 노동운동이 완성되거든. 그 시점에 있어서 거의 성경과 같은, 온 세상 사람들이 자기 옆에 끼고 다니는 성경과 같을 정도. 이 난쏘공은 그때 당시에 노동자 계층에게는 거의 법전과 같은, 헌법 법전과 같은 그런 책이었다. 하나의 소설이 이 정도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? 라는 거에도 거의 1, 2위를 차지하는. 조세희는 원래 신문 기자였거든. 그래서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이 작품을 썼다라고 알려졌고, 결국 이 작품으로 인해서 필화, 국내에서는 살 수가 없어서 도망갈 정도로 아무것도 아닌 작품인데 그만큼 영향력이 컸던, 그리고 산업화 사회에서 일어나는 부조리에 대한 또 어떤 계급 갈등 이런 것들이 정말 적나라하게 드러내놓은 그런 작품에 해당한다. 지금 봐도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아직도 진행 중인 그런 상황일 수 있다. 여기 보면은 갈래는 드라마 대본, 원래는 소설을 각색한 것이다. 드라마 대본으로. 성격, 사회 비판적, 상징적. 배경은 1970년대 서울의 재개발 지역, 낙원구 행복동. 그러니까 낙원구 행복동이라는 것은 반어법이 될 수도 있네. 재개발이라는 것은 부셔버리고 거기다가 새로운 건물을 져서 사람들에게 지금으로 얘기하면 아파트 분양을 해주잖아. 근데 실제로 그 재개발에 살던 사람은 돈이 없기 때문에 그 새로 지어놓은 아파트에 살 수가 없어. 그러니까 그냥 싼 값에 표, 딱지라 그러지. 딱지를 팔아버리고 역시 또 다른 지역에 가서 판자촌에 살 수밖에 없는. 그래서 그 재개발 지역의 이름이 낙원구 행복동이라는 것은 반어적 표현이 되는 거야. 그것은 결코 낙원이 아니고 그것은 결코 행복한 곳은 아니야. 그 다음에 주제는 삶의 터전을 빼앗긴 도시 빈민의 삶과 좌절. 그거는 산업화, 특히나 개발도상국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그런 일 중에 하나야. 그걸 어떻게 상처가 적게 일으키느냐가 관건이지 일어나지 않은 건 아니다. 반드시 일어나게 돼 있다. 그래도 우리는 이제 이런 거를 딛고 지금 세계 10위에 엄청난, 저기서 발표한 거는 뭐 8위권이라고 벌써 보더라고. 우리가 10에서 12 사이 왔다 갔다 했잖아. 이번에 발표된 거는 우리나라가 8위라는. 너 공부하느라고 이번에 G7 그거 많이 못 봤지?
G7이 뭐예요?
G7이라고 세계 7개 자본주의 사회의 7개 강대국들 있잖아. 미국부터 영국, 프랑스, 독일, 어쩌고저쩌고 해서 G7이야. 이쪽 아시아에서는 일본이 유일하게 그 7개국 들어가. 근데 G7에 이번에 코리아가 초청됐어. 문재인 대통령이 초청됐는데 G7에서 가장, G7이 아니잖아. 아닌 상태에서 갔는데 G7 모두가, 일본을 제외한 모두가 그 G7 끝날 때까지 코리아, 코리아, 코리아 하다 끝났어. 그 정도로 이제 그 위상이 높아진 거야. 어쨌든 난쏘공과 같은 그런 시대적 형태를 지날 수밖에 없었다. 그래서 특징 1은 전체적으로 어둡고 명암의 대비가 뚜렷한 장면을 제시하여 판자촌의 황량한 분위기를 전달하고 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등장인물의 성격을 형상화하거나 꿈과 희망 등의 정서적 심리 상태를 드러내기 위해 소품을 활용하고 있다. 소품도 많이 활용하지만 상징적인 형태도 많이 사용한다. 아예 제목인 이 난장이 자체가 실제 난장이라는 그 신체가 불구한 어떤 형태를 뜻하기도 하지만 소시민, 사회적으로 약자를 상징하는 그런 상징물로 사용됐다. 제목부터가 벌써 상징적 형태를 띠고 있다. 난쏘공의 전체 분위기, 움직임, 그 상황 이런 것들을 이해하면 나머지 거는 편하게 된 거야. 그 시대적인 상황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산업화 초기 그런 것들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그 도시 빈민의 삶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시대적인 형태들, 개발 도상국의 어떤 모습들 이런 것들을 이해하면 이 전체는 저절로 이해가 된다. 그래서 난장이는 아버지인데 사회적 경제적으로 소외된 계층을 대표하는 것이고 성실하고 근면하나 매사에 소극적일 수밖에 없다. 참 재밌는 특징은 개인이 잘못한 건 없다는 거지. 열심히 살려고 했는데 못 산다는 거지. 그게 바로 사회 구조가 제대로 서지 않으면 개인의 성실함과 어떤 근면함만으로 부를 이룰 수는 없다야. 실제로 사회 구조 그렇지. 자본주의적 사회 구조라는 게, 자본주의라는 게 뭔데? 자본이 가장 대빵인 게 자본주의야. 돈이 최고라고.
그럼 딱히 갈등이라고 치면 개인이랑 사회랑 갈등인 거네요.
개인과 사회의 갈등일 수도 있고 사회 구조 속에서 계층과 계층의 갈등이 될 수도 있지. 지금이야 뭐 부자와 가난한 자, 자본이 있는 자와 소시민 이렇게 얘기하지만 예전으로 따지면 뭐 부르주아와 프롤레타리아 그런 거잖아. 그래서 공산주의가 프롤레타리아 혁명에 의해서 공산주의가 되는 거잖아. 자본가들을 전부, 부르주아를 전부 없애고 뭐 이런 거. 근데 여기는 어쨌든 계층과 계층의 갈등이라고 보면 되고, 즉 부에 가까운 계층과 빈에 가까운 계층의 갈등으로 볼 수도 있고, 또는 그런 사회 구조가 가지는 사회와 개인의 갈등이라고 볼 수도 있고. 그러나 이거는 엄밀하게 따지면 사회와 개인의 갈등은 아니야. 그 개인은 바로 소시민 전체를 뜻하니까. 도시빈민 전체를 대표하는 거야. 그래서 맨 앞에 이런 게 돼 있잖아. 아버지, 사회적 경제적으로 소외된 계층을 대표함. 그렇지? 그 사회 속에서 낮은 계층을 대변하는 게 바로 난장이야. 그러니까 사회와 개인의 갈등 이러기는 조금, 이건 사회 구조 속에서 이루어진 도시 빈민 전체와 쉽게 얘기해서 빈민층과 부층, 부유층이 딱 나오진 않지만 기득권 계층과 소외된 계층의 갈등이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가장 좋은 말은 기득권 계층과 소외된 계층, 뭐 이런 정도가 제일 그래도 좀 정화된 말이라고 볼 수 있겠네. 그런 식으로 끌고 나가면 돼. 나머지는 다. 이거 여기서는 질문 없어?